실내에는 부메스터 스피커는 물론이고 송풍구 ambient light 튜닝까지 되어 있고요. 도어 테두리 부분은 블랙 하이 글로시 재질로 들어가기 때문에 깔끔한 모습을 만나볼 수가 있겠고요. 위쪽으로는 고정식 스포일러 있기 때문에 멋스러움을 한껏 더 추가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쿠페형 SUV인데도 불구하고 적당한 legroom과 헤드룸을 보여주고 있고요.
안녕하세요. 으뜸중고차의 김정현 팀장입니다. 차량 소개에 앞서서 저희 으뜸중고차에서는 다른 업체들과는 다르게 차별화를 두고 차량 판매를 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 고객님들의 부담감을 조금 줄여드리기 위해 최대 1년 2만 킬로 보증 연장까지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두 번째로는 차량 점검, 리프트 점검, 그리고 시운전까지 고객님들이 원하면 언제 어디서든 가능하게끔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차량 출고 시에 출고보험 지원해드릴 예정이고요. 동시에 차량 탁송 출고 받으시는 분들은 탁송료 지원까지도 해드릴 예정입니다. 저희 으뜸중고차에서는 고객님들을 만족시켜드릴 만한 차량으로 항상 판매하려고 노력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준비한 차량 바로 보러 가시죠.
가는 중고차, 으뜸 중고차. 안녕하세요. 으뜸중고차의 김정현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은 벤츠에서 정말 아름다운 디자인과 라인 때문에 인기가 정말 많은 중형 SUV인 GLC 차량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일반적인 모델이 아닌 고성능 모델입니다. GLC 43 AMG 4매틱 쿠페 차량이고요. 아름다운 라인을 가지고 있는 쿠페 모델의 사륜 모델이기 때문에 상시 사륜 가능한 모델이고요. 43 AMG입니다. 63 AMG가 아닌 43 AMG이기 때문에 너무 고성능까지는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부담감을 조금 줄이실 수 있는 차량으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연식 같은 경우에는 17년 8월 등록의 키로수는 11만 7천 킬로를 주행하고 있습니다. 성능지 보시는 것처럼 교환 판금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누유 불량 부족 또한 없기 때문에 추후에 성능보험 처리까지도 굉장히 원활하게 받을 수가 있는 차량이 되겠고요. 이 차량은 외관 보시는 것처럼 흰색 바디를 가지고 있습니다. 굉장히 인기 많은 색상이고요. 실내에는 부메스터 스피커는 물론이고 송풍구 ambient light 튜닝까지 되어 있고요. 그뿐만 아니라 안드로이드 올인원 작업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가성비까지도 챙겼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으뜸중고차에서 판매하는 금액 3,190만 원입니다. 3천만 원 초반대의 금액으로 하차감과 fun driving까지도 가능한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바로 전면부부터 설명드릴게요. 전면부 헤드램프 보시는 것처럼 양쪽 모두 기스나 깨짐 현상 발견되지 않은 깔끔한 관리 상태의 LED 헤드램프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물결 무늬의 데이라이트 또한 잘 나와주면서 위쪽으로는 눈썹 모양의 데이라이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전방에는 전방 감지 센서와 함께 전방 카메라 탑재가 되어 있고요. 본네트부터 범퍼까지 깔끔하면서 가로결의 그릴과 함께 큼지막한 엠블럼, 다이아몬드 그릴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고급스러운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당연하게 AMG 범퍼 적용되기 때문에 날렵하고 멋스러운 디자인을 전면부에서 만나볼 수가 있겠고요. 본네트부터 범퍼까지 깔끔하면서 크롬 부분들까지 특이사항 없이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면부 특이사항 전혀 없었으니까요. 바로 휠타이어 사진 띄워드릴게요. 네, 휠타이어 사진 보시는 것처럼 21인치의 AMG 휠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앞뒤 양쪽으로 신품의 타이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고가의 타이어인 피렐리 타이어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는 광활한 루프에 선루프 탑재가 되어 있고요. 사이드 미러에는 사이드 리피터와 아래쪽으로는 사이드 카메라, 안쪽으로는 차선 변경에 도움을 주는 후측 반경 보호 시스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도어 테두리 부분은 블랙 하이 글로시 재질로 들어가기 때문에 깔끔한 모습을 만나볼 수가 있겠고요. 도어 키트 쪽에는 터치식으로 컴포트 액세스 전 좌석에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아래쪽으로는 고정식 사이드 발판이 있기 때문에 차량을 승하차 하실 때 좀 더 편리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측면부 보시는 것처럼 C필러부터 뚝 떨어지는 아름다운 라인을 만나볼 수가 있는데 정말 fun driving까지 가능한 정말 멋스러운 디자인까지도 겸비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측면부도 특이사항 전혀 없이 깔끔하고요. 바로 후면부로 넘어오실게요. 네, 후면부 테일 램프 보시는 것처럼 양쪽 모두 기스나 깨짐 현상 발견되지 않은 깔끔한 관리 상태에 광량까지도 우수하게 잘 나와주고 있습니다. 후면부 전체적으로 비춰드리면 위쪽으로는 고정식 스포일러 있기 때문에 멋스러움을 한껏 더 추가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아래쪽으로는 고성능 차량을 연상케 하는 다각형의 머플러 팁 양쪽으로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후방에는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탑재가 되어 있고요. 트렁크 lid나 리어 범퍼도 깔끔하면서 GLC 43 AMG 레터링까지 만나볼 수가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트렁크 바로 한번 비춰드릴 건데요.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부드럽게 잘 올라와 주면서 안쪽 공간성 훌륭할 뿐더러 luggage 스크린이 있기 때문에 트렁크의 짐들이 뒷좌석으로 넘어가는 걸 방지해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장재 깔끔하면서 아래쪽으로는 수납 공간이 한 번 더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닫는 모습 바로 한번 비춰드릴게요. 네, 트렁크도 부드럽게 정상 작동 잘 됐습니다. 지금까지 BMW의 고성능 SUV인 GLC 43 AMG 살펴봤습니다. 실내에는 많은 옵션들과 함께 깔끔한 관리 상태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실내 영상 보시고 바로 실내로 이동하실게요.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실내 영상 보신 것처럼 깔끔한 색상의 블랙 시트 입혀져 있고요. 시트 부분에 큰 오염이나 해진 부분 없이 깔끔하면서 곳곳에 레드 색상의 스티치가 있습니다. 조금 더 포인트를 줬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어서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전동 시트와 함께 메모리 시트, 열선 시트 구비가 되어 있고, 전좌석의 윈도우는 오토 윈도우에 전동 트렁크 개폐 버튼 하단부에 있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레드 색상으로 포인트가 되어 있는데 안전벨트 색상까지 레드 색상이고요. 시동 버튼은 핸들 우측 뒤편에 버튼식 시동으로 사용 가능하시고, 제가 이미 시동을 걸어놓고 촬영하고 있습니다. 굉장한 정숙함을 보여주는 차량이고요. 바로 계기판도 한번 비춰드릴게요. 네, 계기판 보시는 것처럼 AMG 계기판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실주행거리 11만 6,930km 주행한 차량에 RPM 떨림 현상, 경고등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위쪽으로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선명한 화질로 잘 나와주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핸들 좌측 뒤편으로 넘어오시게 되면 전동 트위터 작업은 물론이고 아래쪽으로 송풍구 ambient 작업까지 맞춰져 있고요. 스피커는 부메스터 스피커가 탑재가 되어 있고 아래쪽으로는 주차 감지 센서와 360도 around view, head-up display on off 버튼, 전자 파킹 브레이크와 오토 라이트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핸들도 전체적으로 한번 비춰드릴게요. 네, 핸들 보시는 것처럼 D컷 핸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가죽 상태까지도 깔끔하면서 그립감 너무나도 좋습니다. AMG 각인 들어가 있고요. 핸들 양쪽으로는 핸들 리모컨과 핸즈프리, 뒤편으로는 paddle shift와 함께 핸들 좌측 뒤편으로는 오토 레인 센서, 전동 핸들 부드럽게 잘 작동해주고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레버 형식으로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가운데 쪽으로 넘어오실게요. 네, 가운데 쪽 보시는 것처럼 순정 모니터가 아닌 안드로이드 올인원 모니터이기 때문에 조금 더 큼지막해진 모니터를 확인하실 수가 있겠고요.
어플리케이션 들어오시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각종 필요한 어플들 다운로드 받으셔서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겠고, 뒤로 가기 버튼을 꾹 누르시게 되면 순정 인터페이스까지 지원하기 때문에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순정 내비게이션까지 사용 가능한 차량이고요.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선명한 화질에 가이드라인 매끄럽게 정상 작동 잘 되면서 좌측편으로는 360도 around view와 조그 셔틀 돌리게 되면 여러가지 광각view 또한 사용 가능한 차량이고요. 디스플레이 아래쪽으로는 3구 형태의 air vent, ambient light 잘 나와주고 있으면서 아래쪽으로는 오토 에어컨과 오디오 조절 버튼, CD 플레이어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트림 자체가 카본 패턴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조금 더 멋스러운 디자인으로 다가오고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수납 공간과 두 개의 컵 홀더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의 차량키는 메인키와 보조키 총 2개 구비하고 있고요. 컵 홀더 아래쪽으로는 조그 셔틀과 함께 주행모드 변경 버튼, 서스펜션 감쇄력 조절 장치, 그리고 우측편으로는 오토 스탑 기능과 에어서스 leveling 버튼이 있기 때문에 편안한 승차감까지 제공을 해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위쪽으로 넘어오실게요. 네, 위쪽 보시는 것처럼 ECM 룸미러와 블랙박스 2채널, 하이패스 단말기는 글로브 박스 안쪽에 구성이 되어 있고요. 지금까지 1열 깔끔했습니다. 바로 2열로 넘어가실게요. 네, 2열 탑승했습니다. 2열 시트 관리 상태까지도 굉장히 우수하면서 공간성 같은 경우에도 쿠페형 SUV인데도 불구하고 적당한 legroom과 헤드룸을 보여주고 있고요. 도어 트림 쪽에 무드 있는 ambient light 잘 나와주면서 부메스터 스피커는 물론이고 양쪽 모두 열선 시트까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가운데 쪽 넘어오실 건데 가운데 쪽으로는 두 개 에어 벤트와 함께 2열 독립공조 시스템 구비가 되어 있고 armrest 같은 경우에는 적당한 사이즈의 팔걸이 용도와 수납 공간, 두 개의 컵 홀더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시트 하단부에는 ISOFIX가 돌출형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카시트 탈부착하시기에도 용이한 차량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까지 벤츠의 GLC 43 AMG 차량 한번 살펴봤습니다. 차량에서 내린 뒤에 정리 한번 도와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벤츠의 고성능 SUV 차량인 GLC 43 AMG 4매틱 쿠페 차량 한번 살펴봤습니다. 완전 무사고의 관리 상태 굉장히 훌륭하면서 실내에는 딱 실용적인 튜닝까지 들어가 있는 가성비 좋은 모델이었는데요. 저희 으뜸중고차에서 가격 정말 좋게 준비했습니다. 판매하는 금액 3,190만 원으로 정말 저렴하게 준비를 해드렸고요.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영상 좌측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합리적인 가격으로 고객님들의 안성맞춤인 차량들 제가 직접 엄선해서 준비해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으뜸중고차의 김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